어? 아, <laughs> 솔직히 언니 아니야! 나 진짜 <laughs> 열심히 들었어 어... 아, 집에 아, 보지 어. 마 왜? 아니, 제가 왜 탈모가 많아, 인천? 어, 처리해야 그래. 될것 같아, 지금 <laughs> 지선이부터 읽어볼 저지난번지솜씨 500이상 받았 멤버들 캐릭터 그리기 혜롱, 규리, 지원, 채연 채연 달걀 3 먹기거든요? 근데 목소최연커 처음부터 깨끗이? 송라오풀 멤버 번호가 셀카 찍기 나 절대 내가 너 걸리게 해준다 <laughs> 나는 멤버들 캐릭터 그리기인데 하영, 규리, 나영 지연 뭐라고 한줄 알아 언니가? 특징 없는 애들 아니에 어? 아. 아니, 어. 아, 아니... 제가 봤 이거 양반벗어 아... 지원 씨의 처절한 노력을 보여드릴게. <laughs> 송아영 씨 사람 옆으로 실패. 어, 아직 사람 진짜로? 타임. 그거 왜 먹었어? 아, 아지원이야 이거. <웃음> 그러니까 우리 <laughs> 저 저기 <laughs> 가 있거든요. <저>. 아니 <laughs> 캐리커처잖아. 그래서 캐리커처니까 생각했다. 생각이 아, 가능하더이거 어, 나경 맞지? 이건 나경인데. 네. 혹시 아, 입술이 왜 저렇게 생겼죠? 나는 입술이 약간 도통하거든. 입술이? 내가 제일 예잘데 아니야. 어? 아 솔직히 언니. 아니야. 나, 나, 나 진짜 열심히 그렸어 네. 진짜 그렸었어요 제일 못이마. 왜? 아니. 제가 왜 팔보가 와 있죠? 사실 그다음 하영이가 이거 한 거야. 아니 언니 내가 왜 나는 팔보에 소가 한 별도 있는지. 호가! <laughs> <laughs> 규리가 더 잘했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손을 들어주세요 아잠시아 잠시만, 아, 잠시만. <웃음> <웃음> 규리가 잘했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손을 들어주세요 지현이가 잘했다는 사람은 손을 들어주세요 자 진짜 한편 차이 한편 차이 ししあ、テローモニー、何が起きたの